네, 안녕하세요. 라오스 행동대장입니다. 지금 그 라오스 버스를 타고, 사설 버스를 타고 가고 있는데 오는 길에 차가 퍼졌어요. 고속도로 톨게이트에서 차가 퍼져가지고 지금 아콤네 집에 급하게 차를 빌려서 가고 있습니다. 아콤네 집을 새 집을 지으려고 해요. 새 집을 지으려고 오늘 가서 견적 좀 내고 기초도 할 수 있으면 하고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요. 그래서 지금 요 손님이 타고 있어서 내려준다고 가서 얘기 좀 해보고 우리 애들 주려고 과자 산 거 저 뒤에 다 실어놨습니다. 하얀 봉다리 보이시죠? 차 퍼진 건 저기다 세워놨고 일단 일을 봐야 되니까 한번 오늘도 함께 하시죠. 힘들게 왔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제가 방문한 기간이 라오스 설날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마을에 축제하고 있네. 나름. 아바리. 저한테 오자마자 술 주려고 기사한테도 막 주고. 나이 겁자이 내와 거의 잽. 나이 겁자이 겁자이. 서바이디 해야지. 예. <laughs> 아, 우리 꼬매들 다 있네요. 니안. 예. 마라 마라 마. 예, 우리 꼬매들 오랜만에 봤어요. 예. 또 음악 소리 때문에 저작권 걸리나 모르겠네요 또. 아이고. 일단은 사온 거 과자하고 애들 집에 가서 얘기할게요. 여기 너무 시끄럽네요. 우리 여기 동생도 새해라고 옷 <laughs> 지금 축제예요, 축제. 지금 라오스 축제 기간입니다. 예. 일단 집에다 갖다 놓고. 예, 지금 촬영 시점 라오스 설날이에요, 설날. 예. 지금 시기가 라오스에서 가장 더운 시기입니다. 예. 예, 여기 다 못 앉아서 일단 완내 집에 갈게요. 예. 과자 뭐 많이 사왔는데 요거 우리 연애 애들도 줘야 되는데 슬기롭게 잘 나눠 먹죠. 차가 있었으면 좀 편했을 텐데. 예. 완내 집이 그나마 좀 나아요. 예. 네. 아, 그냥 홀랄라야 돼. 오이. <laughs> 여러분, 그 잔치집에서 초대받지 않은 녀석들도 왔는데 뭐 다 주죠 뭐. <laughs> 뭐 어떡하겠어요. 뭐, 예, 예. 예, 반반 반반 나눌 거라고 하니까 애들이 네 하네요. 예.
เอาทั้งหมดสบายดี สบายดี
<laughs> 이거 제가 시킨 거 아닙니다. 아빠가 시켰어요. 제가 오늘은 이걸 갖고 왔어요. 차를 제가 항상 실을 데가 없었는데 이거 예, 초콜릿 우유. 아, 엄청 <laughs> 엄청 무겁네. 초콜릿 우유 일단 하나씩 주고. 오! 엄청 크네요. 나 이 낱개인 줄 알고 샀는데 잘못 샀네. 엄청 크네. <laughs> 야, 이거 어떡하지? 다 못 주겠는데? 일단은 이건 보류. 저희가 작은 건 줄 알고 샀는데 큰 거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아니, 뺨는. 이 친구 혹시 기억나시나요? 우리 삐니. 네. 삐니는 저 기억 못하네요. <laughs> 기억나시죠, 핀? 네. 여러분, 오늘 별거 없습니다. 오랜만에 왔고 집 얘기하러 왔는데 일단 애들 과자 좀 주고.
กระเบื้องนี่
30 โลน้อย ประมาณ 100 พุ่นล่ะ
보세요.
ก็ไล่ มา 100 พอยังบ่พอ
우리 인연이 어머니부터 챙기는 거예요. 자, 우리 꼬맹이도 자. 자, 컴. 네, 뭐 여러 가지 많이 사왔어요. 네. 아, 우리 늦게 밖에 눈치 보다 온 녀석. 아, 우리 앞에 어머니랑 다 드려요. 네.
เป็นประเด็น
시안, 시안. 자, 핀, 까메야 뭐지? 핀 아이 뭐지? <laughs>
ไอ้เบิกมันบ้านแกเขา
자, 여러분, 이게 지금 쉬는 날이라서 과자를 이렇게 주면 애들 엄청 적어요.
บ้านใหม่ บ้านใหม่ บ้านใหม่อยู่
기분 좋은 거죠, 뭐.
บ้านใหม่
네, 과자를 일단은 우리 꼬매도 좀 줬고, 우리 저기 집을 지으려는데 빠만 타오라. 우유는 초코의 우유는 <laughs> 이게 크게 커서 몇 개 안 들어있어서 꼬맹이들 미안해서 이걸 우리 애들 줄게요. 예. 네. 냥냥 이래 뭐.
เจ้าก็ได้
เทคานที่เออยังยกยังไม่ได้หมด
아니, 능한, 니안, 능한, 원. 나กินน้ำกันนะ.
대략 한 예산이 좀 들어갈 거예요. 들어갈 건데 이왕이면 벽돌집으로 해서 그 집을 보셔서 하지만 땅이 크지가 않아요. 크지가 않아서 거기에 맞춰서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지금 물가가 많이 오르긴 했지만 그 안에서 그래도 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공사 기간은 뭐 빠르면 지금 이제 축제 기간에서 축제 기간이 안 될 테고 한 보름 정도 잡고 한번, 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가자 봐. 흔한 마이.
ใจ
아니, 그렇게 하라고 한 건 아닌데. 애들하고 같이 저걸 해 먹어볼게요. 제가 이걸 가지고 왔어요.
โอนติน
한국에서 출발할 때 <laughs> 편의점에 보이길래 집 오버할 거를 생각하고 하나 샀는데 요거 우리 애들하고 같이 먹어볼게요.
ตอน
뭐 하여튼 뭐 비빔 짬뽕 같은 거예요. 예. <laughs> 요거 애들하고 하나씩 한번 나눠보죠. 일단이 남호네.
ใจ ใจ คิดฮอดอายใจ
거기 더 그간.
ฮอดอายกับใจ
야, 니들 뭐 이게 훈련받은 거 아니니? 아빠가 시켰니?
คิดฮอดอายกับใจ เบิ้ง เก้าอันขอบใจ
애들 과자 이만큼씩 줬습니다. 네. 뭐 집도 짓고 뭐 한번 해보죠.
เสี่ยวมาเสี่ยวบน
해서 새로운 일들을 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ใจ
실컷 먹어라. <laughs> 이제 뭐 우리 연애 마을을 좀 자주 가는 편이라서 연애 애들은 많이 먹고 잘 먹고, 우리 애들 오랜만에 또 좀 좋습니다. 예, 뭐 아시다시피 그냥 할 수 있는 걸 하는 것 뿐이니까, 예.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는 게 많습니다. 뭐 굳이 제 채널에 안 도와주셔도 여러분 주변에도 하실 게 많을 거예요. 이게 집을 짓는 게 비용이 좀 더 비싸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알룸 소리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사실을 전달하는 겁니다. 예. 물가가 다 올랐으니까. 예. 그 전보다는 조금 더 들어가야 된다. 뭐 이런 거 알려드리는 거예요. 구성을 좀 보도록 할게요. 저도 이건 처음 먹어봐요. 네, 저 처음 먹어봐서. 뭐 다른 유튜브에서 많이 했겠죠. 예. 건더기 스프가 있고요. 짜장 스프가 있고요. 짬뽕 스프가 있네요. 익혀가지고 물 부어내고 면에다가 비벼서 먹는.
มันได้แต้มลงมา
자, 막 페파. 막 펫. 막 그냥 막 콤. 못 막. <laughs> 나 펫 타마라가 이러고. 오케이. 매운 거 안 좋아하는 놈 녀석도 있으니까. 예, 안타깝게도 그때 봤던 강아지 그 엄마는 죽었고 새끼들이 똑같은 녀석들이 있길래 새끼들이 만나는데 엄마는 죽었다. 안타까운 소식을 또 전하게 됐네.
ไปไป
바이.
ไป
바이. 아, 예. 다행히 애들 학교 아직 다니고 있습니다. 해전에 유호한 몸이 카원의 해전에. 네, 제가 저번에 와서 쌀을 사다 주고 갔거든요. 영상에 찍진 않지만 지금 밥을 못 먹고 있어요. 그래서 쌀을 좀 사다 줬습니다.
เรามี ดินจะเฮ็ดเด้
그래서 쌀 먹을 돈 없어서 학교 못 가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학교 다니고 있다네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다 구경하고 계세요. <laughs> 고향 계시고 뭐 쌀도 못 먹고 하지만 그래도 집은 제가 약속한 부분도 있고 짓도록 하겠습니다. 뭐 방송은 여러분 보시는 방송은 아마 나중에 나가겠죠. 요거 보실 때쯤 이미 집이 다 지어졌다는 얘기고 그 집에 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미리 말씀드릴게요. 스포를 하면서 찍는 방송. <laughs> 자막이 없더라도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혹시나 그 청각장애인 분들을 위해서 자막을 넣었는데 일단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른 일도 봐야 되고 일이 좀 많아서 자막만 좀 빼고 편집하는 걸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래도 앞으로 사랑해 주십시오. 네, 물이 좀 적어요. 뭐 어떡하겠습니까? 오케이, 발레요. 그래도 얼추 잘 익었습니다. 양은 엄청 많네요. 이거 혼자 먹는 사람들 대단한 거예요. 자, 네, 물을 좀 덜어서 비벼서 애들 먹을게요.
โอ้ยหมดนิ่มนะก็สมคุยสมควรนี่บ่หมดมันนี่
소스도 엄청 크네요. 애들 짜장 맛을 잘 모르니까 검은 소스가 들어가니까 다들 이상하게 생각하네. 저도 처음입니다. 비비는 것도 힘들어요. <laughs> 아마 다른 유튜버도 이벤트 다 했을 것 같아요. 비비는 것도 힘들다고. 물 조절하고 이런 거는 성공한 것 같아요. 잘 안 팔리는데요.
아, 엄마 준다고. 참, 착해. 제가 이 녀석도 이래서 좋아요. 저 엄마랑 앉아있거든요. 저 엄마랑 아줌마 먹으라고 줬어요. 이 녀석들이 이렇게 이쁩니다. 그래서 마음이 더 가죠. 컴, 너희 냉네. 먹기. 우리 아콩이는 혹시나 매울까봐 못 먹겠대. <laughs> 뚜껑이 좀 하네요. 이게 제가 안 먹냐고 물어본 이유가 안 드시고 계시는데 그릇이 없어서 그래, 집에.
มาสิบ่มาหาเด้กินข้าวอ่ะ
집에 그릇이 없어서. 뭐 그냥 저 야 끼네 낀 거네.
นะข้าวนี่ข้าวเอเอนะแต่ว่าอีกเอา
그죠? 제가 뚜껑에 먹어야 맛있죠. 네, 집은 빠른 시일 내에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내일 중으로 빨리 알아봐서, 예, 가격하고 해서, 사실은 제가 차가 있으면 계속 와서 좀 이 마을 근처에서 상주를 하면서 매일매일 좀 촬영을 하고 싶은데 지금 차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고민 중입니다. 차를 구해서 제대로 된 걸 찍을까, 아니면 돈을 들이고 알아서 짓게끔 살게끔 하게 해야 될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왔네. 아빠가 좀 약간 한량입니다. 딱 봐도 말 안 듣게 생겼죠. 뭐 다 그런 거죠. 이제 삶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생기면 집이 힘들어지는 겁니다. 뭐 어떡하겠습니까? 이것 또한 이들의 삶이니까.
ไม่บ่ให้อยู่ตัวนี้
지금 축제 기간이긴 한데 공사가 바로 진행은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차를 구할 수 있으면 좋은데 차가 지금 너무 안 좋습니다. 지금 이번에 빌린 차도 터져가지고 고속도로에서 안 퍼진 게 다행이에요.
อย่าดึงอย่าดึง อย่าดึง
다행히 고속도로 톨게이트에서 터졌거든요.
อันก็บ่มีเนาะ
그래서 지금 뭐 수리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축제 기간이라서 지금 집에 어떻게 가야 될지도 걱정입니다. 별의 별일이 다 있어요.
เออจอยอุ่นหกในปั๊ม
축제는 뭐 따로 찍지는 않을게요. 어차피 뭐 술 마시고 노는 거고, 그 뭐냐, 노래소리가 많이 들어가니까
โอ้ยคำจะเลยลุย
이게 저작권에 자꾸 걸려요. 그래서 영상 자체가 방송이 안 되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축제나 뭐 이렇게 결혼식을 찍으려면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편집도 한번 보셨죠? 막 중간중간에 음악 끊기고 하는 거. 그래서 그렇습니다. 너그럽게 양해 부탁드릴게요. 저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지 말라는 게 너무 많은 세상이라.
하여튼 집을 짓는 소식은 예, 조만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ยุบรุ่นหัวหนังดับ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바로 진행을 할지 아니면 제가 차를 구해서 제대로 진행을 할지 어쨌든 진행합니다. 예. 많은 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집을 지을 수 있게끔 됐어요.
ตัวบท
다행히 돈이 많이, 많이 좀 세이브가 됐습니다. 한국에서 만난 구독자분들께서도 좀 도와주셨고 해서 술 사 먹는데 안 쓰고 <laughs> 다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laughs> 컴 ສະບາຍດີ 네.
ไปดี
에, 네. 오케이, 년 빠이세.
เรื่องไปละ
มาแล้วอ่ะ เออ 년.
สวัสดี
에, 캄 빠이세. แป๊บนึงมา มา 오케이.
อะไร
저 왔다고 선풍기도 틀어줘요.
ทำหลัง
더운데 이제 비가 올라 그래가지고 해는 없는데 그래도 덥긴 덥습니다. 비가 올라오고 확 와야 되는데. 낭컴 봐. หนึ่ง สอง สาม ສະບາຍດີ หนึ่ง สอง หนึ่ง สอง สาม 예.
สบายดี สบายดี
점심에 뭐 먹었냐 물어보니까 산에 가서 나물 뜯어가지고 그거랑 밥 먹었대. 냥미 카오 멤버. 냥미. 우리 년이가 눈이 노란 거 보니까 어디가 몸이 안 좋은가 보다. 년. 또 봐봐. 뭐. 이거 봐. 따니 시카오래. 뭐. 아니 시렁. 왜 뭐. 해진데. 그냥 째봐. 어째? 근데 왜 눈이 노랗지? 보세요. 캄, 자, 까이까이 뭐, 따. 예, 얘는 눈 노란데, 년이 눈이 노래요. 넌 먹네, 년 먹네. 실르랑네, 년.
จูมัดวะ
해가 지금 떠서 좀 뒤로 왔습니다.
ดีว่าแถวว่า
네. 지금 이제 여러분 집을 지려고 제가 할 수 있는 지원금하고 다 챙겨서 왔어요. 챙겨서 왔고, 공사 기간이 얼마 걸릴지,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이 땅이 그때는 지금 이 사람들 말로는 땅이 본인들 거라고 했는데 저희가 서류까지 확인을 하려고 그래요. 이게 지금 보니까 그때 나왔던 그 할머니, 어머니라는 그분이 그렇게 심성이 좋은 분 같지는 않아요. 예, 예. 지금 차를 타고 오면서 우리 또니하고도 얘기를 했는데 또니도 그런 얘기를 하네요. 예, 그렇게 그런 사람은 아닌 것 같다고. 예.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할게요. 만약에 땅이 이게 임대면 집을 지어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그 집주인만, 땅 주인만 좋은 일이라서 저희가 서류랑 그런 거 확인할게요. 떤. 꺼성.
4학년, 5학년쯤 된다고 생각했더니 그때 학교를 못 갔으니까 지금 2학년 다니고 있대요. 10살인데. 아콤 자, 뭐 끼암. 아콤에는 유치원 다니고 있고. 그리고 제가 그 처음에 얘들이 말을 잘못해서 그러는데 아콤이 7살이 아니고 지금 5살이에요. 5살. 너무 작다 했죠. 얘들이 말을 잘못해줬고 통역을 잘못했어요. 정정합니다. 5살입니다. 아콤 하피 멤버. กินขนม ขนมเบิดแล้ว ทำมากินแล้ว โอ้กินไวๆแล้ว 콤 룩 콤 룩 멍이니 네, 없어 없어. <laughs> 예, 커터 그 뭐야 룩디디 사바이디 매 루카네 뭐.
ສະບາຍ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빼네 긴 카놈 너 빼네. <laughs> 야, 장난을 쳐야 재밌지. 컴, 컴, 아니 탕못, 아니 탕못 루카 짜잉은 너 룩디디 컵짜이르메 너 룩디디 너 성사. <laughs> 미안하다, 한 번 더 했다. <laughs> 이용했다, 미안하다. 네, 그래서 그게 이제 그때 완내 할머니예요. 완내 할머니고 완내 그 아빠도 조금 그런 게 이제 옆집이긴 한데 어차피 뭐 한국말 모르니까 그다음에 그렇게 집이 그렇게 좋은 사람들 같지는 않아요. 네. 그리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도 마음이 가야 하는 겁니다. 아시죠? 네. 거기에 대한 서류를 이제 완성을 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있어요. 네, 보시면 여기가 아콤네 집인지 모르시겠죠? 근데 여기 화장실을 보면 어디 눈에 익으실 겁니다. 네, 아콤네 집 화장실. 네, 집은 이렇게 음식이 있죠. 옛날 집보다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또 만나요.